언니, 오늘도 단어 먼저 보고 시작할게요. Gone, been, gone, been. 이 단어를 시작하기 전에 다른 단어를 먼저 볼게요. Go, 가다 라는 뜻이죠. 이렇게 다로 끝나는 말, 우리가 쉽게 쓸 수 있는 말이죠. I go, 나는 간다. You go, 너는 간다. They go, 그들은 간다. Went, 뜻은 갔다라는 뜻이죠. 역시 다로 끝나는 말 우리가 간단히 쓸 수 있죠. I went, 나는 갔다. He went, 그는 갔다. She went, 그녀는 갔다. 이번에는 gone을 가지고 해볼게요. Gone의 뜻은 가게 된, 가게 되어진 이런 뜻이에요. 여기도 똑같이 단어를 붙여볼게요. I gone, 나는 가게 된, 나는 가게 되어진, 말이 어색하죠. Gone과 같은 단어는 이 단어 하나만 쓰지 않고 여기다 have를 붙여서 써주시면 돼요. 그래서 have gone 하면 뜻이 가버렸다 라는 뜻이 돼요. 이제는 다로 끝났으니까 우리가 아는 단어 붙여도 되죠. They have gone, 그들은 가버렸다 라는 뜻이 돼요. 그래서 go를 우리는 현재라고 부르죠. Went는 과거라고 부르죠. Gone도 이름이 있겠죠. 과거분사라고 부르고 있어요. 또 해볼게요. Am, are, is 뜻은 이다 라는 뜻이죠. I am, you are, we are, he is, she is 이렇게 써주시면 되죠.
Was와 were 뜻은요, 이었다라는 뜻이죠. Was는 단수일 때 써주시면 되고 were는 복수일 때 써주시면 되죠. 그래서 I was, he was, she was, you were, we were, they were 이렇게 써주시면 되죠. 이번엔 been을 볼게요. Been의 뜻은 있게 된, 있게 되어진 이런 뜻이에요. 똑같이 붙여볼게요. I been, 나는 있게 된, 나는 있게 되어진 말이 안 되죠. 그것은 이 단어 하나만 쓸 수 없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have를 붙여서 써주시면 돼요. Have been 하면 있었다 라는 뜻이 돼요. 역시 다로 끝나니까 우리가 아는 단어 붙여서 쓰면 되죠. I have been, 나는 있었다, 있은 적이 있다, 가본 적이 있다 이렇게 써주시면 돼요. 그래서 am, are, is를 우리는 현재라고 부르죠. Was와 were는 과거 이렇게 부르죠. Been도 이름이 있죠. 과거분사라고 부르고 있어요. 그래서 과거분사일 때는 have하고 같이 써주시면 돼요. 이번에는 문장을 가지고 비교해 볼게요. Went, 갔다라는 뜻이죠. 아무 단어다 다 써주시면 돼요. I went, he went, she went, they went 다 되시죠. 이렇게 have gone을 볼게요. Have gone은 가버렸다. 그래서 지금 없다라는 뜻이죠. I have gone, 나는 가버렸다. 나는 지금 없다. 말이 안 되죠. 나는 지금 여기 있죠. 그래서 I는 쓸 수가 없어요. You have gone. 너는 갔다. 너는 지금 여기 없다. 말이 안 되죠. You도 쓸 수가 없어요. He를 쓸게요. He를 쓰게 되면 have가 아니라 Has를 써주시면 되죠. Have gone이나 has gone이나 뜻은 똑같죠. He has gone, 그는 가버렸다. 지금 여기 없다라는 뜻이고요. He has been, 그는 있은 적이 있다, 가본 적이 있다, 지금 현재 있다라는 뜻이에요. 문장을 완성해 볼게요. He went to Seoul. 그는 서울로 갔습니다. Last week, 지난주에 서울로 갔습니다. 라는 뜻이고요. He has gone to Seoul. 그는 서울로 가버렸습니다. 지금 없습니다. 라는 뜻이고요. He has been to Seoul. 그는 서울에 있은 적이 있습니다. 가본 적이 있습니다. For years, 몇 년 동안 서울에 가본 적이 있습니다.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went와 have나 has를 붙였을 경우의 차이는 went는 과거기 때문에 과거로 끝난 상태예요. Have나 has를 붙였을 경우에는 과거로부터 현재까지 연결이 돼서 현재 상태를 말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has gone, 가버렸고 현재 상태는 없는 상태다. He has been, 그는 가본 적이 있다. 현재 그는 여기 있다 라는 뜻이에요. 또 해볼게요. She went, 그녀는 갔다. She has gone, 그녀는 가버리고 지금 없다. She has been, 그녀는 가본 적이 있다 라는 뜻이죠. She went home, 그녀는 집으로 갔습니다. She has gone for the day, 그녀는 퇴근을 해버렸습니다. 여기 없습니다 라는 뜻이죠. 여기에 잘 어울리는 단어 하나 더 쓸게요. Already, 이미, 벌써. 그녀는 벌써 퇴근하고 여기 없습니다 라는 뜻이죠. She has been home. 그녀는 집에 있었습니다.
For an hour, 한 시간 동안 계속 집에 있는 상태죠. 또 해볼게요. She went, 그녀는 갔습니다. Abroad, 외국으로 갔습니다. To study, 공부하기 위해서 유학을 갔습니다. 라는 뜻이죠. She has gone abroad to study more. 그녀는 공부를 더하기 위해서 외국으로 가버렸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없습니다. 라는 뜻이죠. She has been abroad. 그녀는 외국에 가본 적이 있습니다. 라는 뜻이에요. 또 해볼게요. The time went fast. 시간이 빨리 지나갔습니다. Winter has gone. 겨울이 가버렸습니다. 그리고 spring has come. 봄이 왔습니다. 겨울이 가고 봄이 왔습니다. 라는 뜻이죠. Went는 이미 과거에 끝난 거죠. Has gone이나 has been 하고 have를 붙였을 경우에는 과거부터 쭉 현재까지 이어진 현재 상태를 얘기하는 거죠. The weather has been cold lately. 최근에 추운 날씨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현재도 춥습니다. 라는 뜻이죠. 그래서 오늘은 have gone, have been 문장을 해봤어요. 언니, 다음에 또 반갑게 만나뵐게요.